안녕하세요. 수도권에 살고 있는 사 플러스 일 가족 정이사회입니다. 오월 이십이일 어머님이 왔다 가시면 냉장고가 꽉 찹니다.
아빠 빼빼로 들었어? 여기 아빠가 왔어.
아빠가 야, 아빠 어디 가냐 이거 안 보이냐?
남편이 퇴근 때마다 일 호 간식을 사옵니다. 진짜 유월부터는 간식부터 줄여봐야겠습니다. 오월 이십삼일 감기에 벗어나면 새로운 감기가 또 오고 병원 가는 게 일상입니다. 병원 잘 다니는 이유는 약국에서 비타민 캔디 사는 재미 때문입니다. 군것질을 끊고 건강한 간식을 먹을 날이 와야 할 텐데. 오월 이십사일 집에 엄청난 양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일 호, 이 호 아직 다 기저귀를 착용 중이라 기저귀 한번 시키면 어마어마합니다. 머리끈이 너무 잘 늘어나서 집게핀으로 구매해봤습니다. 집게핀아, 나랑 오 년 이상 가자. 방문에 손가락을 다쳐서 군것질로 마음을 달래는 중입니다. 근데 어째 자세가 좀 그렇다. 오월 이십오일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방수공사 중 필요한 청테이프. 방수공사 셀프로 했는데 장마 지나가면 성적이 나오겠지요. 이 호 병원입니다. 요즘 수족구 유행이라는데 수족구 사촌이 찾아오셨습니다. 백 일 촬영 후 점심은 맥드라이브 스루. 하루 종일 외출은 너무 힘듭니다. 피자로 저녁을 대신합니다. 오월 이십육일 이번엔 일 호 병원. 병원 간호사님들이 우리 애들 이름을 다 압니다. 모르는 게 좋은 것 같은데. 어머님이 반찬을 그렇게 해주고 가셨는데도 코다리 조림과 카스테라를 기어코 사와서 먹습니다. 언젠가 제가 만들어야 할 텐데 언제 하죠? 오월 이십칠일 주말 나들이는 대형마트로 갑니다. 아직 우리 집은 대용량 마트 이용할 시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것저것 왜 많이 샀지? 오월 이십팔일 오늘은 지인 돌잔치날. 비오는 날이지만 새롭게 장만한 꽃가옷 입고 가족 총출동. 금값 때문에 돌반지보단 옷 선물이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첫째, 둘째 옷 선물과 약간의 축하금을 준비했습니다. 큰 한방이 있던 이번 주 식비로는 사십칠만 이천구백육십 원을 써서 총 칠십육만 칠백십오 원이고 생활비로는 사십만 사천백 원을 써서 총 오십삼만 구백칠십 원입니다. 의료비로는 이만 삼천칠백 원을 써서 총 오만 사천사백육십 원을 썼습니다. 기타로는 육십육만 오천이백 원을 써서 총 구십오만 이천이백 원이 되었습니다. 다음 주 옥상 수영장 개업 준비. 옥상 변신은 얼마일까?